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팔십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Các đơn vị giao vận sẽ có trách nhiệm cung cấp thông tin của chủ shop nếu cư trú tại Việt Nam cho cơ quan thuế. Giao vận, 운송입니다. 운송업체, 운송업체들이 책임을 갖는다. 어떤 책임이냐면 thông tin 정보죠. Chủ shop, 샵의 주인, 샵 주인의 정보를 공급하는 책임을 갖는다. Nếu 만약에 베트남에 거주한다면 cho cơ quan thuế 세무기관을 위하여, 그러니까 뭐 세무서를 얘기하는 거죠. 국세청. 자, 그러면 단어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Giao vận, 교운이죠. 운송이라는 뜻인데 vận 이건 뭐 운동하다, 운송, 운송하다 그럴 때 운자고, giao 교통이라고 할 때 교자거든요. 그래서 서로 사귄다는 뜻도 있고 상대방에게 건네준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giao vận 그러면 운송이라는 뜻이 되고, giao hàng 그러면 물건을 건네주는 거니까 배달한다는 뜻이 됩니다. 또 giao việc 그러면 일을 맡기다. 어떤 일이나 임무를 맡길 때, 그럴 때도 giao를 씁니다. Vận động 운동이죠. Trách nhiệm 책임 똑같습니다. Phụ trách 책임을 지다. 이 phụ 가 등에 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책임을 지다니까 담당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Nhiệm vụ 임무, bổ nhiệm 임명하다입니다. 우리도 어떤 자리에 이러이러한 사람을 보임하다. 보임이란 말 우리도 쓰죠. Nhiệm kỳ 임기입니다. Nhậm chức 취임하다인데 임명하다 이럴 때 임자가 nhiệm, nhiệm, nhiệm 이렇게 발음이 됐는데 취임하다라고 할 때는 이럴 때 임자는 niệm이라고 안 읽고 nhậm이라고 읽더라고요. Nhậm chức, 직은 직책, 직위 그럴 때 직자고요. 이거 좀 독특합니다. 취임하다. Dự thảo thông tư này không điều chỉnh với nhà cung cấp nước ngoài. Thông tư 이건 정부가, 여기서는 이제 국세청이 되겠습니다만은 정부의 어떤 공문, 시행 규칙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규칙의 초안, dự thảo, 뭐 이 규정, 이 규정의 초안은 조정하지 않는다. 외국의 공급자를 하고는 조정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외국의 공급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이 공문, 이 규정에서 이야기하는 대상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고, nhà, nhà가 집이잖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얘기할 때도 nhà라 그러죠. 우리는 소설가, 작가, 음악가 이럴 때 가를 쓰는데, 이럴 때 쓰는 가가 집가자거든요. 그런데 베트남에서는 그 집가자를 자기들 고유어로 이렇게 쓰는 거죠. Nhà. 똑같습니다. 사실은 한자 대신에 고유어를 쓴다고 보면 되는 거죠. Dự thảo, 초안입니다. 이때 dự 자는 미리라는 뜻이에요. 미리 예자, 예초. 초는 풀초인데 이 초안이라고 할 때 이 풀초자를 씁니다. Dự thảo, dự 가 이 미리라는 뜻의 예자. 그래서 예비라 그러면 dự bị, dự kiến, 예견입니다. 예견. 이게 예상하다는 뜻이 되죠. Dự án 많이 나오죠. 프로젝트라고 할 때 dự án, 이게 사실은 알고 보면 미리라는 뜻이죠. 앞에 있는 dự 가. Án, 이거는 방안, 이럴 때 안자죠. Dự định, 예정입니다. 예정. 뭐뭐 하려고 하다 이런 뜻으로 dự định. Điều chỉnh, 조정이죠. 조정하다. 비슷한 뜻으로 điều tiết, 이건 조절입니다. 조절. 이럴 때 이 조자가 고를 조. 이때 고르다는 물건을 고르다 이런 게 아니라 차이를 좀 조정하는 거. 고른다 그러잖아요. 땅을 고르다. 그런 의미의 고르다입니다. Điều khiển, 조견, 명령하다, 지휘하다. 이때 이 견은 보낼 견자, 파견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điều khiển 그러면 명령하다, 지휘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때 이 견자를 쓰는 이유가 정확하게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옛날에 전쟁터에서 전투를 할 때 깃발 같은 걸 지휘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신호를 보낸다 이런 의미에서 견자를 쓰는지 그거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điều khiển 그러면 명령하다, 지휘하다 이런 뜻이고, 이때 khien은 아, 이 보낼 견자이기 때문에 뭔가 의미가 통하는 데가 있다 이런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Điều lệ, 정관입니다. 한자가 조례. 이때 이 điều 는 위에 있는 điều khiển 이럴 때 điều 하고는 다르죠. 고를 조자는 아닙니다. 이거는 가지조라 그러는데 우리는 정관이란 말을 쓰는데 베트남은 정관이라고 안 그러더라고요. 조례, điều lệ.
Điều kiện, 조건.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한자는 다르지만 조정하다, 조절하다, 뭐 또는 조례, 조건 이럴 때 전부 이 조자가 우리 발음 조가 điều로 발음이 나죠. 그런 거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Doanh nghiệp này đã đưa các bằng chứng cho thấy đang bị xâm phạm sở hữu trí tuệ nhãn hàng hóa. 이 디엔 가끔씩 약자로도 쓰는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은 bằng chứng 증거입니다. 증거들을 제기했다. Cho thấy 보여주다. Sở hữu trí tuệ 지적 소유입니다. 여기서는 권리란 말이 없지만 지적 소유권을 말하는 거고요. 지적 소유권을 침범, 침해 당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nhãn hàng hóa 브랜드죠. 브랜드에 관련된 지적 소유권을 침해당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증거를 제기했다는 이런 내용인데요. Bằng chứng, 증빙입니다. 뜻은 증거인데, 아, 이게 잘못됐네요. 우리는 이제 증빙이라고 그러는데 이 bằng chứng은 빙증이라고 쓴 거죠. 빙증. 이게 좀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bằng chứng 그러면 증거라는 뜻이다. Chứng kiến 목격하다는 뜻이 됩니다. Kiên은 볼견이죠. 우리랑은 좀 다르죠. 보는 게. Xâm phạm 침범입니다. 뜻은 위반하다는 뜻이 되고요. Xâm nhập 침입이죠. Xâm hại 침해. Sở hữu 소유입니다. 소유. 이 있을 유자, 있을 유를 hữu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Chiếm hữu, 점유. 아, 이 hữu는 저도 이제 하노이에서 말을 배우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데, 하노이는 hữu 이렇게 하지만 표준어는 hữu가 아니고 hữu 이렇게 됩니다. Hiện hữu, 현유, 현재 있는 이런 뜻이죠. 현재 있는, hiện hữu. 이것도 문장에서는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뭐 현재 있는 조직들 이럴 때 이제 hiện hữu 이렇게 합니다. Trí tuệ, 지혜죠. 지혜. 그래서 그래서 보셨지만 sở hữu trí tuệ 그러면 소유, 지혜, 지적 소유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sở hữu trí tuệ, trí lực, 기력, 힘력자. 그 다음에 재밌는 말이죠. 자주 쓰는 말인데 giải trí, 오락 이란 뜻인데 이때 giải는 풀 해자거든요. 이해하다, 해법 이럴 때 해자인데 trí, trí는 지혜라는 뜻의 지니까 이게 머리라는 뜻이죠. 머리를 푸는 거죠. 머리가 복잡한데 머리를 이제 쉬게 해주는. 그래서 오락이라든지 레저, 엔터테인먼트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Giải trí.
Các đơn vị giao vận sẽ có trách nhiệm cung cấp thông tin của chủ shop nếu cư trú tại Việt Nam cho cơ quan thuế. Giao vận, giao vận, giao hàng, giao hàng, vận động, vận động, trách nhiệm, trách nhiệm, phụ trách, phụ trách, nhiệm vụ, nhiệm vụ, bổ nhiệm, bổ nhiệm, nhiệm kỳ, nhiệm kỳ, nhậm chức, nhậm chức. Dự thảo thông tư này không điều chỉnh với nhà cung cấp nước ngoài. Dự thảo, dự thảo, dự bị, dự bị, dự kiến, dự kiến, dự án, dự án, dự định, dự định, điều chỉnh, điều chỉnh, điều tiết, điều tiết, điều khiển, điều khiển, điều lệ, điều lệ, điều kiện, điều kiện. Doanh nghiệp này đã đưa các bằng chứng cho thấy đang bị xâm phạm sở hữu trí tuệ nhãn hàng hóa. Bằng chứng, bằng chứng, chứng kiến, chứng kiến, xâm phạm, xâm phạm, xâm nhập, xâm nhập, xâm hại, xâm hại, sở hữu, sở hữu, chiếm hữu, chiếm hữu, hiện hữu, hiện hữu, trí tuệ, trí tuệ, trí lực, trí lực, giải trí, giải trí.